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시바사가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받을 때 클리커 게임이라고 받았거든요. 앞쪽은 스토리가 있네요. 어떤 게임이지? 댕댕아, 잠시만 기다려라. 너 싸우는 방법은 아니? 엄마 댕댕이가 게임 설명을 해주네요. 번개로 공격하고 물약으로 회복을 하고 돈은 골드를 더 준다. 이런 느낌? 탭 스킬은 소모되는 자원이 없으니 무한 터치를 해라. 오케이, 우선 클리커 게임인 것 같아요. 3배 버프 3종 1시간 잘 봤고요. 그리고 VIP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출석 체크하고 한번 게임 해보면서 즐길게요. 얘들은 뭐지? 왠지 지금 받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클릭하면 뭔데 또 모아서 업그레이드, 공방 업그레이드가 있나 본데요. 댕댕이 공격력 업그레이드, 그리고 번개로 공격합니다. 공격 공격 공격. 뭐야, 이것만 클릭하면 되는 건가? 물약 먹어주고, 물약에 제한은 없겠죠? 골드도 누르면, 아하, 골드 <laughs> 누르면 올라가는구나. 이 세 개를 동시에 눌러야 돼요. 괜찮은데? 클리커인데? 뭔가 세 개, 버튼이 3개짜리 클리커. <laughs> 아이디어 괜찮으신데요? 오랄랄랄랄랄랄랄라 물약도 먹고. 그러면 이 게임을 순식간에 공략할 수 있을 그런 기분인데요. 클리커는 언제나 환영이죠. 빠른 게임 공략을 위해서 그걸 사용해볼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죽는다. 우리 댕댕이 죽는다. 공격 공격! 이건 뭐지? 그냥 주는 건가? 자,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 공격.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동시에 3개 버튼을 눌러볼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빠른 공략. 그러면 여기다가 아까 보상에 3배까지 3배 버프 받아주고 출석 체크도 받아주고 3배의 그분까지 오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임이 되냐면 제작자님이 의도하지 않은 엄청난 속도의 사냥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현재 31스테이지까지 진행을 했고요. 편지가 왔네요. 의문의 편지. 뭐지? 환생을 하라고 나오네요. 환생하면 뭐가 좋지? 골드 레벨 등이 초기화되고 환생석을 획득합니다. 초월 강화?
여기 있는 130개 이게 환생석인가봐요. 조금 있는 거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다가 중간에 먹었거든요. 아, 잠깐 강아지야 비켜봐. 다이아를 주면 2배, 광고를 보면 50%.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 환생을 해볼게요. 광고 환생을 한번 해볼게요. 광고 환생. 광고 환생했고 스테이지 1로 왔습니다. 다시 어머니가 반겨줘요. 아, 목표가 공주 구하는 거였어? 상세창이 뜨는데 어쩌고 저쩌고 됐다. 이거나 봐라. 터치하면 캐릭터 상세 정보가 뜨는데 거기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가 봐요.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면 오케이. 아하, 환생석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공격 스킬도 찍을 수가 있네요. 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버프 스킬을 찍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강아지들도 마찬가지로 스킬들이 다 있고요. 현재로 4마리를 먹었습니다. 이렇게 4마리가 끝인 것 같아요. 도전은 뭐지? 함부로 접근하지 말 것. 이게 도전의 탑? 루비를 주나봐요. 우선은 보석은 주인공 몰빵! 주인공한테 다 밀어줬고요. 황금 뼈다귀도 6개가 있는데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여러가지 업그레이드가 있는데요. 우선 개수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공격력 증가. 얘들은 크게 지금 의미가 없겠네요. 도전의 탑 한번 해볼까요? 뭐지? 아, 이거는 그게 아니네요. 클릭, 그게 아니네요. 클리커류가 아니고 그냥 자동으로 싸우는 것 같습니다. 죽었어. 묘지, 묘지. 안돼. 이런 느낌이군요. 클리커는 아니다. 자동 전투다. 그게 결론이고요. 그리고 아까 뼈다귀 뭐가 있었거든요. 도둑고양이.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클리커가 아니려나? 얘도 클리커가 아니네요. 모르겠다. 다 쏟아붓자. 뭐야, 이거 누르니까 왜 죽어? 뭐 자살이야 이거?
와, 이거 주인공 이겼다. 일치. 와, 뭐야 이거. 한 방이네? 쉽지 않은데요? 뼈다귀 먹은 걸로는 업그레이드 할 게 안 보이거든요. 이건 아까? 업그레이드 쭉쭉 해주고, 환생은 항상 30스테이지 뒤로만 가능한가 봐요. 크리스마스가 지났지만 요거 한번 사볼게요. 제일 끝에 있는 거. 뭐지? mimic 등장 확률 증가. 아, 적혀 있었군요. 아, 이거 살걸. 박스 댕댕이. <laughs> 이게 제일 좋은데? 이미 늦었다. 갑니다. 달립시다. 또 한번 쭉쭉 키워볼게요. 현재 68스테이지 진행 중이고요. 다이아는 다시 꽤나 모아왔습니다. 900개 모았고요. 코스튬에서 아까 사려고 했던 박스 댕댕이 한번 볼까요? 박스 댕댕이 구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모든 캐릭터 공격력 50% 증가. 나머지 댕댕이들은 이것도 괜찮겠네요. 이동속도 증가 댕댕이. 아하. 스킨은 사면 이렇게 선택해서 끼울 수 있는 게 아니군요. 다 따로 사야 되네요. 와우. 76스테이지까지 진행을 했는데요. 현재 제가 더 즐길 만한 컨텐츠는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키워서 환생까지 해봤고, 그리고 도전해서 도전의 탑과 도둑고양이도 한 번씩 도전을 해봤는데요. 계속 캐릭터 키우고 환생하고 그것만 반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아가 모이는 대로 이렇게 코스튬 지르고 보물에서 업그레이드하고, 저를 매혹시킬 만한 뭔가 강력한 목표치가 이 게임은 현재 존재하지가 않네요. 확실히 이 게임은 캐릭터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 클리커계의 힐링 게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버튼이 3개인 게 독이 될지 안 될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단순 클리커보다는 조금 재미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저같이 하드하게 하는 사람들에게는 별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사실 뭔가 새롭구나 이런 느낌은 처음엔 들었는데 그냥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코스튬을 공개를 안 했으면 어떨까 그 생각은 들어요. 궁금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모으는 재미를 느끼면 좋은데 이렇게 다 보이니까 저는 좀 아쉽네요. 모으는 재미가 조금 반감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보스전은 너무 프리하고요. 그냥 피 채우고 때리고 피 채우고 때리고 반복이거든요.
틈나면 골드 눌러주고. 가벼운 clicker를 찾으셨다면 제가 보기에 이 게임은 잘 찾으시는 거고요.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에게 확실히 인기가 있을 만한 클리커 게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아지 디자인은 정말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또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